안녕하세요. 12월 22일 이 영상은 아침에 오프닝이 되기 때문에 23일 아침이 될 것이고요. 현재는 11시를 향해 가는 시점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내일 아침 회의가 좀 있어서 조금 일찍 미장시 유럽 증시의 상황을 보면서 12시를 넘어서 그렇게 영상을 하게 되면 글로벌 증시의 상황도 함께 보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신뢰도가 높은데 조금 일찍 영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이제 2021년도 6거래일 정도가 남아서 현재 에이치엘비는 34,000 초반을 잘 지지를 하면서 목요일, 금요일, 다음 주 화요일이 또 대주주 요건의 결정적인, 그러면서 30일이면 폐장이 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불성실 공시 지정 예고가 뜨게 됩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예기치 않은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나오게 됩니다. 미국의 2001년도에 미국의 9.11 사태는 무슨 예고가 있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 주식을 하시는 투자자들은 예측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반드시 깨달으셔야 됩니다. 하루 강아지들이 늘 겁이 없게 되는 것이죠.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 이렇게 겁이 없습니다. 경험이 많다라고 해서 주식을 잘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그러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죠. 따라서 주식시장은 예측은 신의 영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시장에서 나오는 그 움직임에 따라서 적절한 대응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오늘 낮에 영상에서 전일 샀죠. 34,300원 정도의 1차 단기 매수를 샀는데요. 팔지 않겠다라고 말했고 2차 매수가 불현듯 오늘 시장에서 목요일 시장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32,000원대가 온다라면 과감하게 2차 매수를 들어갑니다. 물론 기술적인 부분으로 펼쳐놓고 참 간간히 이렇게 전업이 아니기 때문에 간간히 이렇게 보고 걸어두고 아니면 말고 운이 좋으면 딱 그 자리에서 내가 원하는 가격을 살 수 있고 이와 같이 나름대로의 설정을 해 놓는 것입니다. 나는 내일 관망을 할까야 라고 한다면 관망하시면 HTS나 MTS를 들여다보지 않으시면 됩니다. 일단 기업적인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공시가 나왔죠. 에이치엘비는 22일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로부터 타법인 주식 그리고 출자증권 양수 결정 그리고 신주인수권 부사채 발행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하지 않고 늦게 공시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예고에 해당이 됩니다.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고 당해년도 올해 벌점이 8점 이상인 경우 매매 거래가 1일간 정지될 수 있는데 현재 에이치엘비는 최근 1년간 부과된 벌점이 없습니다. 조금 신뢰도의 문제인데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또 누군가는 이러한 사실을 가지고 시장에 겁을 잔뜩 주게 됩니다. 그래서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되게 되겠죠. 심지어는 7%까지도 밀릴 수도 있고요. 지난해 SCM 생명과학이 있었는데 어떤 한 연구원의 부주의로 인해서 식약처에 어떤 것을 제출하고 공시가 늑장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해서 7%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부분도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주가의 어느 정도 윗선에서는 상당하게 7%까지의 가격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에이치엘비는 워낙에 바닥권, 고점 대비 바닥권이기 때문에 많아야 3, 4% 정도 내지는 1, 2% 그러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함부로 예측할 수가 없고요. 윗방향과 아랫방향 모든 방향으로 열어두고 그곳에 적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선 어제 22일 오후 3시 이전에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긴급 승인 신청서를 제출했고 그 제출 서류에 보니 보호효과가 56%로 찍혀있더라는 내용입니다. 나노젠은 회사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나노코박스의 긴급 사용을 신청을 했다. 22일 현지 시간 오전 베트남 다수 언론은 처음 들어봅니다. 많은 언론에 의하면 나노젠은 임상 3상 결과에 대한 확신을 갖고 보건부 시행령 11호에 따라 나노코박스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서를 베트남 보건당국에 제출을 했노라. 이번 서류에는 나노코박스 품질과 생산 방식에 대한 내용이 담긴 보고서도 포함이 됐다.
앞서 지난 16일 베트남 윤리위원회는 지난달 나노젠이 제출한 나노코박스 임상 3상 중간보고서를 검토했고, 윤리위원회는 만장일치로 나노코박스의 안전성, 면역 원성에 대한 요구사항을 충족한다는 결론을 내렸고, 문제가 됐던 보호 효능에 대해서는 이를 직접 계산할 수 있는 초기 데이터가 긍정적이었다. 13,000명 이상의 지원자가 참여한 임상시험에서 31건의 코로나19 감염 사례가 확인이 됐으며, 이는 대부분 위약군에서 나타난 사례이고, 중간보고서에 따르면 나노코박스의 보호 효과는 56.2%다. 세계보건기구가 원하는 바를 충족시켰다는 것이고요. 긴급 승인뿐 아니라 WHO의 승인까지도 현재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 만약에 긴급 승인이 되면서 에이치엘비와 본 계약을 체결한다라고 지난 8월 20일경에 약속을 MOU 양해각서에 이미 게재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주가도 바닥권에 위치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익할 사람의 투자자분들이 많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긴급 승인에 대한 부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예고는 그렇게 큰 어떤 벌금을 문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신뢰적인 그러한 문제, 좀 부주의하다 이 정도의 것인데, 공매 세력인 이러한 것을 이슈화시켜서 재료를 크게 만들지요. 무슨 난리 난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프로그램과 그리고 투매 유도로 공매도의 물량으로 이렇게 또 롤링을 열심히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주님께서는 내일 프로그램의 움직임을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32,000원대까지 가격 조정, 가급적이면은 오전 아침 10시까지 정도는 좀 틈틈이 지켜보시고요. 시간 안 되시는 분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가격이 다운이 돼 있다. 그러면은 2시 40분 이후부터 틈틈이 또 관찰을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해야 될지 일단은 지켜봐야 될지 그러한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그렇게 예측하고 네이버 종토방 이런 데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안티 녀석들은 난리치고 큰 6.25 전쟁 터진 것 마냥 확대 해석하고 뭐 거봐라 뭐 봐라 뭐 이러면서 하는데, 그러한 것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일단은 장이 열리지 않았고 내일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현재 11시를 향해 가는데요. 현재 미국 선물의 나스닥의 선물은 60포인트 0.35% 전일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조정이 올 것 1.6% 그리고 나스닥 2.4%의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조금은 약보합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유럽 증시도 실시간으로 제가 한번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확인을 해보면은요. 현재 프랑스는 강보합을 현재 보이고 있고 0.05%입니다. 3포인트 상승. 독일은 마이너스 5.7포인트 0.04%가 마이너스요. 영국 역시나 약보합에서도 0.012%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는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시장에 관한 문제로서는 큰 문제되지를 않고요. 에이치엘비의 시장 참여자들 그리고 기존 주주들에 대한 그러한 믿음, 투매, 이러한 부분, 현재 에이치엘비는 신용에 대해서는 대단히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신용 물량의 반대 매매 그러한 상황에서는 안정적이다. 그러면 신뢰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일 편안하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적절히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저는 32,000원 정도까지가 오면은 2차 매수가 들어가고요. 33,000원이라든지 이런 정도면 관망을 해보고 아직은 34,000원대에 산 것이 하나 있기 때문에요. 1차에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대차잔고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부터 68,900주가 공매도가 나왔었고요. 에이치엘비의 대차잔고를 하게 되면 12월 20일 12만 4천 주가 대차를 했고 5만 2천 주가 상환을 해서 7만 1천 주가 늘어났습니다. 현재 대차잔고는 1238만 주에 해당이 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공매도가 64,287주가 나왔고요. 그리고 대차가 상당히 많이 또 늘었습니다. 32만 3,962주, 상환은 47,164주, 따라서 27만 주가 대차가 늘어났으며 대차 잔고는 또다시 700만 주를 넘어선 716만 9천 주에 육박합니다. 따라서 내일 정도 공매도를 칠지 뭐할지는 조금 더 현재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요, 일봉상에서 21선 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공매도와 프로그램으로 움직이게 되면 몸통 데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요? 12,000원 하회까지도 가능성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11,350원까지의 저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즉 주당 1,000원 정도도 내려올 수가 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내일 모습에 어쨌건 그런 모습이고요. 에이치엘비 제약은 현재 13,800원 감사한 자리죠. 더불어서 내리면 이 에이치엘비 제약도 최근 저점이 13,000원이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13,800원이기 때문에 13,000 초반을 기다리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넥스트사이언스는 워낙에 힘이 좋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도 61선 위에 있고 거래량 잠시 시간에도 한번 살펴를 한번 볼까요? 에이치엘비의 시간외도 100원 정도 빠졌네요. 거래량 6,000주. 시간외에서는 그렇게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분봉의 모습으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즉 불성실 공시의 예고를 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저점인지를 미세하게 다시 최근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최근 가장 저점은 33,800원이 이 자리 12월 17일이었고요. 34,100원대에서 잘 지키던 이 모습이 불성실 지정 예고로 인해서 33,000원이 무너지는 32,000원까지가 올지 그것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현재는 12,000, 여기 이곳이 12,000원대가 요것이었었고요. 그리고 전일 가격은 12,450원. 최근에 가장 저점은 11,350원이기 때문에 11,300원 정도까지 열어두어서 주당 1,000원 정도의 이게 모습이 횡보를 한다든지 하면서 터닝하는지 이런 모습을 잘 지켜보아서 저보다 더 낮은 가격에 사실 분들은요. 그렇지 않고 <laughs> 매수할 현금이 없으시다. 그런 분께서는 내일 어차피 보면 답답을 하기 때문에 MTS나 HTS를 3시 반 이전에는 보지 않으시는 것이 오히려 심적으로 건강에 대한 그런 문제도 스트레스죠. 그런 부분을 저라면 보지 않습니다. 살 돈 조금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번 와봐. 뭐 이렇게 의외로 또 개파락이 나오게 되면 가만히 지켜보다 더 낮게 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상방향과 하방향 어찌 진행할 것인지 어느 정도를 예측. 그리고 항상 시장은 10시 전 1시간이요. 장 시작하면서 1시간, 그리고 30분이나 1시간 정도, 그리고서 2시, 3시부터 3시 반까지의 그러한 흐름 꼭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침은 그날 하루의 장을 결정하는 것이고요. 크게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문제가 되지 않는 한, 그리고 3시 이후에서의 그러한 움직임은 그 다음 일에 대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오전과 그리고 오후에 그런 30분, 1시간 정도는 가급적 시간 되시는 분들은 틈틈이 1, 2, 뭐 5, 10초 이 정도씩 흐름 정도로만 체크를 하는 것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습관 들이는 데도 그렇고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이제 11시 4분 정도가 되는데요. 나스닥의 선물은 마이너스 50포인트, 마이너스 0.32%의 약보합을 형성을 하고요. 프랑스는 강보합으로 돼 있고 독일은 약보합 0.01%입니다. 대단히 미미합니다. 움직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아침에 새벽에는 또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미크론의 문제가 되겠죠. 오미크론만 크게 뭐 확진자 늘어난다든지 사망자가 막 크게 늘어난 그러한 뭐 일만 없다라면 23일 새벽 그리고 23일 낮 그러한 장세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다음 주까지 이제 6거래일 남은 2021년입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시고 계좌는 파랗지만 또한 우리는 내년도라는 것이 또 있고 내년도에는 좀 더 달라진 에이치엘비가 되리라고 봅니다. 현금 창출 기업으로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기대해 보고요. 올해 유종의 미 거두시고 다음 주까지도 잘 시장을 지켜보면서 사실 분들은 가장 짠순이처럼 낮게 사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종가 정도만 슬쩍 한번 보시고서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것이 건강상에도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아침 영상은 이곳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